안녕하세요 여러분, 킹목달 셀프 테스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EBS랑의 대표 speaking 강사 김승규 강사입니다. 자, 이 테스트는요, 킹목달 학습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본인의 어떤 그런 수준을 확신하실 수가 없고 또 그렇기 때문에 킹목달에서 제공하는 많은 코스들 중에서 어떤 커리큘럼을 따라 공부하는 것이 본인에게 가장 효과적일지도 알 수 없으신 분들을 위한 그런 테스트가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간단한 테스트를 통해서요, 본인의 실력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또 그것에 맞춘 가장 효과적인 커리큘럼도 알아보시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시죠. 자, 그럼 본격적인 테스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장들을 3초 안에 영어로 말을 해보세요. 이 3초 꼭 지켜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첫 번째 문장부터 시작해보죠. 나 배고파요. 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I am hungry 되겠죠. 다음 문장입니다. 넌 배고프니? 자, 답하셨나요? Are you hungry? 되겠고요. 그 다음 문장이죠. 그는 여기에 곧 도착할 거예요. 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 be here soon 또는 He will arrive here soon 정도로 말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문장입니다. 그는 여기에 곧 도착해야만 해요. 답을 보도록 하죠. He must be here soon. 자, 그 다음 문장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스키를 탈 수 있어요. 말하셨나요? I can ski. 그 다음 문장은 조금 더 길어져요. 그녀는 내가 스키를 탈 수 있다는 것을 알아요. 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She knows that I can ski. 그 다음 문장이죠. 나는 오늘 아침에 지하철을 탔어요. I took the subway this morning. 자, 그리고 마지막 문장입니다. 나는 오늘 아침에 지하철을 타지 않았어요. I didn't take the subway this morning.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10문장 정도 우리가 테스트 해봤습니다. 지금 말한 문장들, 3초 만에 말하는 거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요, 우리 킹목달 과정 커리큘럼 중에서 왕초보 필수 과정을 공부해 보시는 게 좋겠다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테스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3초 안에 다음 문장들을 영어로 말을 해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너를 거기에 데려다 줄게. 자, 답을 보도록 하죠. I'll take you there. 앞에서 봤던 문장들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올라왔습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부탁 하나만 들어주시겠어요? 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Will you do me a favor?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세 번째 문장이죠. 우리는 모두 2살 터울이야.
다 말하셨나요? We are all 2 years apart. 그 다음 문장입니다. 그는 영어를 공부하느라 고생하고 있어요. 자, 역시나 문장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죠. He is having a hard time studying English. 그리고 마지막 문장입니다. 나는 더 이상 내 상사의 잔소리를 참을 수가 없어요. 답 같이 보도록 할게요. I can't stand my boss's nagging anymore. 자, 방금 우리가 봤던 5개의 문장 3초 안에 말하기에 조금 어렵더라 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요, 킹목달 코스에서 초급 필수 과정 이 커리큘럼을 따라 공부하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난이도를 위한 테스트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문장들 역시나 3초 안에 말해보세요. 출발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이죠. 너 유머 감각이 제법이구나. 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have a good sense of humor. 자, 다음 문장이죠. 내가 이걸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조금 문장이 어려웠습니다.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죠. I don't know if I can do this. 그럼 그 다음 문장은 어떨까요? 중요한 것은 네가 거짓말을 했다는 거야. 역시 답을 보도록 할게요. The point is that you lied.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그 사람이 무슨 짓을 했든 간에 우린 그를 도와야 해요. 자, 조금 길이가 있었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No matter what he's done, we have to help him. 자, 그리고 한 문장이 더 있네요. 마지막 문장입니다. 이런 말 하기는 싫지만 그건 너의 잘못이었어. 자, 말하셨나요? 같이 답을 보도록 하죠. I hate to say this, but it was your fault. 자, 이렇게 다섯 문장 또 쭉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 문장들 조금 어려웠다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요, 킹목달 커리큘럼 중에서 초중급 필수 과정의 커리큘럼을 따라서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굉장히 스피드하게, 그쵸? 셀프 테스트 간단하게 해봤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이런 뭐 커리큘럼, 그쵸? 뭐 이런 뭐 수준 등등 이것은 다 가이드라인일 뿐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가이드라인을 따라서 공부하시는 것도 좋지만 본인이 느끼는 어떤 그런 본인의 필요성에 따라서 또 여러분들 스스로가 코스를 골라 공부하실 수도 있다는 것 앞으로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수고하셨고요. 그럼 여러분들 킹목달 수업에서 뵙겠습니다.